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공허맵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싱글 플레이, 새로운 세계 만들기, 게임 모드는 크리에이티브 모드, 그 다음에 고급 세계 설정, 구조물 생성 꺼짐, 세계 유형, 완전한 평지의 사용자 지정, 사전 설정, 공허, 사전 설정, 사용, 완료, 새로운 세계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짜잔! 공허맵이 만들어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어...